사람은 누구나 승리하고 싶어 합니다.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어, 부모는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이기는 자, 형통한 자, 어, 승리하는 자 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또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요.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잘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인생의 잘됨, 승리를 결정하는 주요 요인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승리할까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모두가 다 성공을 원하는데, 모두가 다 승리를 원하고 피땀 흘리는데 이기는 자가 있는가 하면 지는 자가 있거든요. 땀을 덜 흘렸을까요? 그러지 않을 겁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능력이야, 실력이야, 정보, 노력, 요즘 같으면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 성공의 요인으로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질문은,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또 실제 세상은 그렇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방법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힘으로 되지 않는다. 능력으로 되지 않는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법입니다. 이 말씀은 역사 속에서 실제 상황 가운데에 스룹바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한번 우리가 보면 스가랴 사 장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적인 상황 속에 오늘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서 그들은 포로가 되었어요. 그리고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다시 포로기가 끝나고 돌아와요. 그것도 이방 나라의 왕을 세워서 그 왕의 입을 통해서 그의 결단을 통해서 이들이 다시 돌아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고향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이 리더로 세웠던 사람이 누굽니까? 스룹바벨이었습니다. 리더로 세워진 스룹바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했습니다. 귀환을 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들은 성전을 재건하는 일들을 행합니다. 여러분, 스룹바벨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 왕조의 후손입니다. 다윗 왕조의 후손이고 그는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은 사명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 시작하죠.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재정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백성들은 낙심해 있습니다. 무엇 하나 돌아왔을 때에 그들에게 이전에 포로로 있을 때보다 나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의 민족의 방해는 어떻습니까? 주변의 나라들 연합하여 공격해 오고요. 끊임없이 이간질하고요. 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시작은 했지만 공사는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 멈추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스룹바벨이라면 우리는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스룹바벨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인 건 알겠는데, 하나님의 뜻인 건 알겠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지금 누가 돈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시잖아요. 누구 하나 나와서 일할 만큼 건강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아니, 영양실조 걸려서 자신의 힘을 쓰기에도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자신들 농사지어서 먹고 살기도 바쁜 사람들이에요. 근데 성전을 건축한다고요? 하나님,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좀 살만하면요, 좀 더 나아지면요, 도저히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찌 보면 이와 같은 푸념을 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요? 같이 합독합니다. 스룹바벨아, 이것은 내 힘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스룹바벨아, 이건 너의 힘의 문제가 아니야. 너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야. 이 일은 오직 무엇으로 된다고요? 나의 영으로. 다시 말하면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걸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누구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요. 내가 내 능력으로 봤을 때에는 불가능해요. 내가 내 환경으로, 내 상황으로, 내 형편으로 봤을 때는 불가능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말씀하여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요. 요구하는 건 뭐예요? 겨자씨만한 뭐예요? 믿음요. 요구하는 건 믿음이에요. 이 일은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혹여라도 노력 자체를 하나님이 부정하고 계시느냐? 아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노력 자체를 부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땀 흘리고 수고하는 걸 하나님이 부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거 필요 없다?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의 땀, 우리의 수고, 우리의 헌신, 우리의 노력, 우리의 결단, 네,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기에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시면서 문제 삼으신 게 뭐냐? 문제 삼으신 게 뭘까요? 바로 그건 우리가 의존하는 우리의 의존의 방향이 어디냐는 거예요. 내가 뭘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디를 기대고 있느냐는 거예요. 어디에 내가 도움을 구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나의 시선이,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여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건 종교적인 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종교적인 게 아니라 이건 본질인 거예요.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삶의 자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에게 이야기하죠. 먼저 힘으로 되지 않는다. 이 말은 뭡니까? 인간의 육체적인 노력, 환경적인 조건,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 사람은 능력이 있어서, 이 사람은 실력이 있어서, 이 사람은 도와주는 백이 있어서 잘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 나라의 일은, 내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일. 세상의 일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일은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뭡니까? 말, 재능, 지식, 전략, 정치력, 조직력, 모든 걸 다 포함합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잘 되는 게 아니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능력에 의존되는 순간 인간은요, 교만해집니다. 그건 내 능력이야. 내 인맥이야. 내 실력이야. 내 언어의 능력이야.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우리는 자기 스스로가 자기 만족에 빠지면서 자화자찬하죠. 그래, 내가 수고했어. 내 노력이야. 내가 이렇게 했어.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걸 철저하게 막으셔요. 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이유로도 우리가 교만하는 걸 원하지 않으셔요. 왜? 교만의 중심은 주인이 누구예요? 나예요. 내가가 되는 거예요. 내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을 자꾸 대체해요. 하나님을 대신해요. 하나님 우리 높여주실 수 있죠. 높여도 주셔요. 근데 어떨 때? 교만할 때는 절대 높이지 않으셔요. 왜? 그 사람 죽이는 거니까. 높여주어도 겸손함으로 그분의 영광을 드러낼 줄 아는 사람들을 높이셔요. 성령을 의지하는 순간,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순간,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가나안을 그들이 점령할 수 있었던 것, 여기에는 이스라엘의 어떤 힘과 능력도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순종밖에 없어요. 그들은 눈으로 보았어요. 행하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물어도 너희 홍해 어떻게 건넜니? 너희 요단강 어떻게 건넜어? 야, 저 큰 성 여리고를 어떻게 무너뜨렸어?
누가 물어도 그들은 여호수아를 얘기 못해요. 모세요? 모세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 보았거든요. 모세를 사용하셨던 것뿐이지, 여호수아를 사용하셨던 것뿐이지, 그들의 언어의 능력, 그들의 지략, 그들의 경험, 용기 아니에요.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너무 잘 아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대안을 주셨어요. 함께 우리 고백할까요? 오직 나의 영으로, 오직 나의 능력으로. 네. 성령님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해요. 오직, 오늘 본문에도 뭐예요? 오직 나의 영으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뜻에 지배를 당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붙들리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필사할 성경 네 곳 가운데 하나가 사도행전인데, 이번 돌아오는 주일날 여러분에게 이제 쭉 설명을 또 드릴 겁니다. 사도행전을 여러분 묵상을 해보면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볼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그건 사도들은 학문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에겐 정치적인 힘도 없습니다. 바울에게 정치적인 힘이 있었죠. 그러나 사도가 되는 순간 그는 정치적인 힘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이 가지고 있던 특징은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 가지를 붙잡고 있었죠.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게 뭡니까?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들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이름, 예수의 권세, 더 나아가 그들은 성령의 능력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두려울 수밖에 없는데 담대해요. 핍박 속에 있는데 교회는 날마다 확장돼요. 흩어지면서 확장이 돼요. 말도 안 되는 거죠. 핍박을 당하는데, 순교를 당하는데 교회는 부흥을 해요.
로마 제국의 변두리에서 시작되었던 복음은 지금 온 세계에 인류의 소망이 되어 있고, 물론 아직도 미전도 종족들이 있지만 세계 모든 곳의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축복이 열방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정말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삶의 현장에서 예쓰잖아요. 목장 안에서, 기관 안에서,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관계 속에서, 형제들 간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사람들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 노력해요. 애쓰고 있어요. 그래, 내가 좀 더 참지, 내가 좀 더 노력하지, 내가 좀 더 수고하지, 내가 좀 더 헌신하지. 얼마나 우리 다양한 모습으로 노력합니까? 그런데 그 수고, 그 노력, 그 헌신, 그 참았던 그 많은 수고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만족은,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만족이 어디에서 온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요. 오늘 우리 현실 가운데에 수많은 영역에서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곳에 누가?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붙드실 때 그 자리가 승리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 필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뭐예요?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럴 때 뭐가 다스려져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가 낙심할 수 있잖아요. 나는 좋은 마음으로 헌신했는데 부정적인 언어로 내게 피드백이 올 수 있잖아요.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이거 뭘로 다스릴 거예요? 여러분 수고로요? 참는 걸로요? 노력으로요? 아니요. 병들어 죽어요. 상처받아요. 다시는 하기 싫어요. 목자 다시는 하기 싫어. 기관장 하기 싫어. 왜? 너무 힘들어. 그 말 듣는 게 너무 힘들어. 상처받아. 그러고 보면 저는 너무 감사한 게, 목사하기 싫어. 목회자의 길 들어서서 지금까지 한 번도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좋아요. 누가 뭐라 그래도 좋아요. 예, 재밌어요. 행복해요. 또 하나 감사한 건 장애인 사역 지금 이십이 거의 이제 삼십 년 다 돼가네요. 근데 한 번도 장애인 사역을 하면서 그만둬야지, 아 빨리 그만두고 싶어, 빨리 은퇴하고 싶어, 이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재밌어요. 좋아요. 예, 생각하면 하고 싶은 일들이 참 많아요. 절제하고 있죠. 그런데 하고 싶은 일들이 예, 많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뭐여야 된다? 하나님의 방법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령의 능력이. 그러지 않으면 해가 바뀔 때마다 하네, 못하네, 아, 예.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은요, 달라요. 어떻게 다를까요? 자기 확신이 아니라 무슨 확신으로 살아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나를 믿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니까 사는 거예요. 나를 신뢰해서 내가 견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그 백으로 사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결과보다 어디에 더 집중을 해요? 오늘 순종에 더 집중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 순종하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에요. 아, 주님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내일요. 아니요. 스룹바벨에게 필요했던 거는 그들이 힘을 비축하고 물질을 비축해서가 아니라 지금이에요. 지금 순종하는 거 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아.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은요, 조급하지 않아요. 기다릴 수 있어요. 언제까지? 주님 움직이실 때까지. 이게 사십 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이에요. 주님이 움직이라고 할 때까지 그들은 그 성막을 지어놓고 그 주변에 그들이 머물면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답답한 줄 아세요? 얼마나 이거 힘든 줄 아세요? 그냥 가면 돼요, 빨리. 근데 주님이 안 움직이시는 거예요. 주님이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여러분 알고 기다린다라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아세요? 결코 쉽지 않아요. 근데 기다리는 게 능력이에요. 안 움직이는 게 때로는 능력이에요. 성공의 영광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 잘됨의 영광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 완성에 대한 영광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요. 하나님.
목사에게? 아니요. 사람에게? 아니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들 속에 그곳에 누구도 드러나지 않아야 돼요. 목사도 드러나지 않아야 돼요. 교회 안에 어떤 성도도 드러나지 않아야 돼요. 돌아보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근데 거기에 누구도 없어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말밖에는 할 게 없는 거예요. 네. 저는 저희 교회에 와서 교회에서 매해마다 그걸 경험하는 것 같아요. 지나고 보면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저도 모르겠어, 아직도. 근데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어떤 사람도 거기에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승리의 비결은요, 비법, 어떤 기술, 그럼 그 학원 가야죠. 가서 배워야죠. 그러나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성령님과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실제가 뭔지, 하나님 나라의 실제가 뭔지 그 영광을 우리에게 그곳에서 맛보게 하시고, 그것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누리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 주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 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얘기가 있죠. 살아 진천 죽어 어디? 용인이래요. 그래서 좋은 묘는 <laughs> 용인에 많이 있고, 사는데 가장 좋은 데는 뭐 진, 이게 맞나요, 장로님? 살아 진천 죽어 용인? 예. 근데 여러분, 죽어 천국이 아니라 여러분 사는 지금의 삶의 현장이 천국으로, 그 천국을 맛보아 하나님 나라를 맛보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에 이천이십육 년을 기대하면서 저에게 주셨던 대단히 미소 짓고 흥분되게 했던 그 마음이 그거였어요. 뭐냐면, 그냥 우리 교회에 오시는, 교회 안에 계신 성도님들이 서로가 서로가 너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힘이 되고 능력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저희 아내에게, 사모에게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교회 어르신들하고 요즘에 뭐죠? 영화 신의 악단? 맞나요, 제목? 저보다도 더 문화생활을 안 누리시는군요. 아, 어르신들이야 그렇다 그러지만 목사님도 모르세요? 나만 세속화된 것 같네. 신의 악단인가요? 그게 영화가 그 북한에 북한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 실화를 배경으로 해서 나온 영화라고 합니다. 근데 어떤 내용을 보니까 사람들이 그 크리스찬들이 다 모여 그 영화관에서 그 영화를 보는데 그날 그 영화는 앞에 스크린에 나오는 영화의 그 찬양들을 함께 하는 할 수가 있었대요. 함께. 다 복음성가예요. 찬양들인데, 야, 우리 교회 성도님들하고 함께 영화관을 아예 하나를 통으로 대관을 해서 같이 가서 그 영화를 보면서 어, 같이 찬양이 나올 때 같이 찬양하면서 영화를 보면 어떨까? 아, 네, 아멘. <laughs> 별로 안 비싸요. 뭐 한 백만 원이면 돼요. 그러면 영화관 하나를 통으로 빌릴 수가 있어요. 백 명 해가지고. 그래서 그 얘기를 했, 하고 나서 계속 마음에 처음에는 어르신들만 모시고 한번 갈까? 교회 전체 다 같이 해서 한번 갈까? 막 이런 마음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 예. 이제 당회를 할 거예요. 여쭤보고 어 이제 어르신들만 할지 <laughs> 교인들 전체를 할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북한을 함께 위해서 기도하고 온 성도들이 함께 그렇게 찬양을 하고 아, 그럴 수 있는 자리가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그런 생각을 혼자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예요. 죽어서가 아닌 오늘 우리의 삶의 실제란 말이에요. 그 천국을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힘으로, 능력으로, 내 지혜로, 내 경험으로, 내 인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가정이 복음화되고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영혼을 살리는 전도의 열매들을 맺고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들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감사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뭘 달라고가 아니라요. 이미 내 안에 계셔요. 내 안에 주셨어요. 내가 그분을 인정하는 순간 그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주인된 자리를 내어드리는 순간, 주님 나 진짜 궁금해요. 나 모르겠어요. 말씀해 주세요. 주님께 지혜를 구하는 순간 주님은 지혜 주시고요. 능력을 구하는 순간 능력을 주시어서 그 능력으로 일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님 내가 사모합니다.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로 하여금 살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많은 영혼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위해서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